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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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손에 문신이 있으시네. 오, 멋있다.
당시의 직업이었어요. 네, 일단은 뭐 제보 사연에 적었던 대로 저는 이제 흉가를 두 군데를 갔다 왔어요, 하루 안에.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의성 폐사찰.
의성 폐사찰.
이제 진또님 유튜브에 나와 있는 이제 봉림사. 거기를 첫 번째로 갔다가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유플릭스 채널에 있는 폐온천에 다녀왔습니다. 그 빙숙자 기억나세요?
아,
네, 거기를 이제 두 번째로 갔다 와서부터 이제 그날은 제가 소금을 안 뿌렸어요. 들어오면서 소금이 없어서.
네네네.
네, 이런 미신 믿는 것도 조금 그렇긴 하지만 일단 소금을 전혀 안 뿌렸고 집 들어와서부터 이제 뭔가가 이게 센서불이 이사 왔을 때부터 이제 조금씩 가끔 깜빡깜빡거리고 이러는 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교체하고 나서는 괜찮았어요.
네. 네.
근데 저기 딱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에어컨 옆에 원래 요쪽 스피커가 있었는데 이 스피커가 있었는데 이 계속 켜졌다 꺼졌다 하는 거예요.
네. 네. 무서워.
새벽 3시쯤에.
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와, 이거는 뭔가 좀 이상하다 싶어서 이제 아시는 무당 통해서 사진이랑 영상을 다 보내드렸어요.
아, 이분이 다, 예, 그 무속인 분께서 저한테 직접 DM을 보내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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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뭔가 네.
아, 진짜요?
네네.
그러면서 좀 도와주라고.
맨 처음에는 제가 안방 사진을 보내드렸었어요.
네.
안방 사진은 저기도 강아지 자고 있는데 잠시만. 안방 사진은 이렇게 딱 저기서 이런 식으로 보여드렸는데 저기 못 꺾은 여자 한 분이랑 이제 뭐 눈이 시뻘건 한 5, 60대 남자 하나가 저를 노려보고 있다 하더라고요. 저 저기서 자는데.
조졌네.
네, 그거 듣고 와, 소름이 확 돋았는데 여기에 그 제보 내용에 있는 빙숙자랑 못 꺾인 여자가 여기 서 있다고 얘기를 했었고, 이렇게 두 명이 서 있다고 얘기했었고, 저쪽 쓰레기 봉투 앞쪽에 세 명, 냉장고 위에 하나랑 그리고 여 밑에 꼬마 하나 있다고 했었고, 창문에 얼굴이 덕지덕지 다 붙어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 세탁기 위쪽에 검은 형태의 무언가가 지켜보고 있다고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저 친구가 제일 무섭다고 얘기를 했고, 거실 여기가 아니라 뱀사육장인데 뱀사육장 옆에 여기 한 명, 그리고 이제 앞베란다 쪽에 여기 하나가 서 있다고 했었고, 신발장에 한 명이 그 그림 보시면 이렇게 빼꼼하더라고요. 왔다 갔다 한다고 들었고, 그리고 저쪽에도 뭐 한 개 있다 했고 여기도 쭈그려 앉은 사람이 하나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저는 여기 포기하겠습니다.
예, 현관문.
<laughs> 저는 여기
예, 현관문 같아요.
포기하겠습니다. 네.
<laughs>
장난이고, 아, 그렇게 해서 또 어떻게 됐죠?
네네. 일단 얘기가 조금 긴데 이제 스님 어머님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스님이 하얀색 수컷 강아지를 키워보라 해가지고 데리고 온 게 이 친구예요.
오,
오,
근데
언제, 얼마나 됐어요?
한 달 조금 넘어서 제보 놓고 나서 일주일 후에 이 친구를 데리고 왔거든요.
아, 근데 순하다.
제가 이번 연도 같이 데려가 해고
기절했어.
음.
네. <laughs> 데리고 왔는데 이제 보일러가 터졌어요. 정확히는.
아, 그 뭐지? 우리 제보자님이 터지기 전에 보일러가 대신 터져줬네요. 네.
<laughs> 제보 영상 보시면은 바닥이 타일이 이건데 지금 보면 싹 다 갈았잖아요.
네. 네.
보일러가 진짜 빵 터지고 나서 갑자기 막 물이 질질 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쪽 방을 완전 수리를 다 하고 나서
아,
걔들 때문에 집을 거의 안 들어왔거든요, 제가. 밖에만 애들 산책 나가고 이렇게 하니까.
음,
그러다가 이제 야를 데리고 산책을 나갔는데 차를 운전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신이 진짜 1초 동안 딱 없었어요.
네. 네. 네.
쿵 소리가 나길래 어? 하고 정신이 번쩍 들어서 딱 보니까 앞에 차를 박았더라고요.
아, 살짝 블랙아웃이 살짝 싹 와버렸구나.
네.
예, 진짜 그런 적이 없었는데 갑자기 깜빡거리더니 쿵 소리 나고 그런 경우도 있었고 이제 이 친구가 안방에서 다 같이 자거든요.
예, 예, 예. 예.
저희끼리.
네네네네.
강아지들이랑 이제 해서 완전 이렇게 딱 받고 있으면은 아까 저 친구가 이쪽을 보고 으르르대면서 짖어요. 평소에는 진짜 조용한 친구인데 으르르대면서 짖어요. 다른 강아지한테 짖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사람한테도 그렇고.
네네.
네, 으르르대면서 갑자기 막 왕왕왕 하고 짖어요.
어.
제보자님 혹시 그 흉가 갔다 오신 게 언제쯤이세요?
네네. 11월이었나 12월이었나 그 당직기 제보 넣었을 때 그 당시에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혼자 안 가셨죠?
네네네. 친구들이랑 다 같이 갔었어요. 친구 두 명이랑 같이 갔었어요.
그 친구분들은 괜찮아요?
혹시
아, 너무 멀쩡해요.
그러면 거기 안에서 혹시 뭐 흉가 체험을 하실 때 제보자님이나 친구분 중에서 뭔가 그 따라하는 행위 같은 걸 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
네네.
뭔가 팔 같은 거를 이렇게 꺾는 행위라던가 뭔가 목을 이렇게 까딱까딱하는 행위 같은 거?
폐온천 가서 그 2층에 성경이 있더라고요.
네.
아,
네, 저도 모르게 그 성경 구절을 예, 읊은 적은 있어요.
아, 이거 왜 여쭤봤냐면요. 그 제보자님 방에서 문 살짝만 열어보시겠어요? 제보자님 여기서 이제 바깥을 보시고 문 살짝만 여시고 그 바깥을 네, 딱 여기 요 각도에서 지금 저 옷 보이는 데 있죠?
여기서요?
저기 라인에 여자가 하나 서 있었는데 목이 꺾여 있는 게 아니고 뭐 아까는 뭐 목이 꺾여 있다 그랬잖아요. 제가 본 여자는 목이 꺾여 있는 게 아니라 뒤랑 앞이 바뀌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등이 보이고 얼굴은 앞에 있어야 되는데 아예 그 뒤로 돌아가 있죠.
완전 돌아간 거네요.
그러니까 그 상태로 앞에 서 있는 모습이 하나가 있었는데, 근데 응시를 하는 게 이쪽을 보는 게 제보자님을 지켜보는 거겠죠.
무서워요. 네.
그죠?
네.
그렇죠. 항상 제가 여기 있으니까. 이게 왜냐면 이제 저쪽에서 보고 계시다 하셨잖아요.
네.
딱 제가 자는 자리예요.
언제 꺾을지 기다리고 있대요.
아이고.
이거 아니야 또?
이것부터 정리해 봅시다. 지금 빙숙자의 집과 그 다음에 불교 사찰
네.
네.
쪽, 거기 폐사찰이죠. 폐사찰을 갔다 왔어요.
네, 맞습니다.
폐사찰. 자, 흉가 두 군데를 하루에 두 군데 갔다 왔는데 진짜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빙숙자의 집은 종교령에 굉장히 가까운 녀석이야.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불교 쪽도 연결돼 있고 기독교 쪽도 연결돼 있단 말이야.
네.
뭐 천주교일 수도 있고 모든 종교가 집합소인데 거기를 이제 폐사찰을 들렸다가 성경을 보게 됐고 성경 구절을 읽게 됐고 지금 이제 완전히 탄 거란 말이야.
그죠.
그죠? 그 상태에서 이제 집에 왔어. 집에 와서 되게 아이러니하게 무속인도 연결이 됐고 스님도 연결이 됐어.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종교적으로 계속 모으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어느 정도 드는데 이분이 지금 심각하다 이걸 떠나서 점점 무언가를 계속 모으고 있다.
네.
맞아요. 끌어당기는 것처럼.
무언가를 모으고 있다.
아 네. 맞는 것 같아요 그거는.
강아지도 지금 이제 흰색 강아지잖아요. 그 스님이 흰색 강아지를 데리고 와서 키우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맞습니다.
수컷. 이게 얘기한 게 뭐냐면 흰색 강아지가 뭐 귀신을 보고 안 좋은 기운을 이렇게 막는다고 해서 그렇긴 한데 사실 그거는 그냥 이제 불교에서 하는 그냥 이야기고, 이 아이가 진돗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하얀색 삽살개를 데리고 오는 게 맞는 건데, 예, 그죠, 그죠.
털 복실복실.
문제가 있긴 있네요. 지금 뭐가 보인다는 거죠? 그 몸에 상처 같은 거는 안 생겼어요?
그 흉가 갔다 오고 나서 3 일째 되던 날이거든요.
예.
예. 등이 너무 뭐 딱지 떨어지려면 간지럽잖아요.
예.
막 간지럽고 이렇게 하길래 보시면은 침대에 뭐 그래 긁힐 만한 게 없어요. 제가 그리고 손이 안 닿거든요 그쪽에는.
맞죠, 맞죠. 예, 맞죠, 맞죠, 맞죠.
'어 왜 이렇게 간지럽지?' 여자친구한테 확인해 달라고 웃통을 딱 벗었어요. 요렇게, 요렇게 상처가 나 있더라고요. 진짜 여러 방면으로 싹 다.
이분,
고시네요.
나도 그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나이 이제 23 살 됩니다.
아이고.
그 혹시 그 등 말고는 다른 데는?
몸에 빨간 자국들이 있다? 어깨 쪽에?
어?
어깨, 목.
목 쪽에?
목 쪽에?
어깨랑 목 쪽에? 네네. 혹시 얼굴 가리고 있는데 잠시 돌려서 짚어 드려도 될까요?
아, 네.
예. 여기에 등 뒤에서부터 요렇게 쫙 끌어올라온 거.
어,
뒤에서 그렇게 한 거 처음 봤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긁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 제가.
예.
그게 몇 번 있었고 뭐 배 쪽에 손톱 자국?
표식이 몸에 이제 나기 시작한다는 거죠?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오, 오.
그러면 집에서 제보자님이 겪으신 것 중에서 제보자님이 보신 건 따로 없으세요?
뭔가를 봤다 이런 건 없었는데 꿈을 꾼 적은 몇 번 있거든요.
봤다거나? 꿈 제외하고는.
누워 있으면은. 예, 꿈 제외하고는 없는 것 같아요. 꿈 제외하고는 뭐 현상? 뭐 스피커 왔다 갔다 불 꺼졌다 켜졌다 TV 혼자 켜지고 끝?
나 안 가.
아.
나 안 가.
저 엊그제 그 당직기 한 3 일 전에 지금 방송 3일 전에 있잖아요.
어우씨.
예.
네.
안방문 요렇게 닫고 자는데 요렇게 딱 닫고 자는데
예, 예.
열린 거 아니겠죠?
똑똑 거리더니
아,
와이.
살짝 요만큼 열리더라고요.
아, 하지 마.
오!
나 안 갈 거야.
뻥치지 마요.
어 그 네.
아이, 겁주고 있어.
아이 저는 얼마나 더 무서웠겠어요. 저 자고 있었는데.
손 떨지 마.
<laughs> 정답!
무섭단 말이야.
목도랑강 귀신.
목도령 귀신?
말도 안 나네. 목도랑강 귀신.
봐봐요.
어, 정답.
계속
목도마뱀.
목도마뱀.
근데 <laughs> 그거 듣고 아 진짜 무서워서 막 도망가고 싶은데 어쨌든 오늘이 캠방이니까 캠방 때 말씀드려야 되겠다 싶더라고요.
예.
와,
어, 이 집 뭐야?
네.
그 흉가에서 들고 온 물건 있어요?
들고 온 물건은 없어요.
만진 물건만 있는 거야?
쇠막대기 같은 걸로 툭툭 치우고 뭐 그런 게 끝입니다.
음.
뭔가 중간에 내용이 빠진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이 친구가 모르는 무슨 내용이 있네요.
예.
맨 처음에 폐사차를 놀러 갔을 때는 아 놀러 갔다? 뭐 탐험 갔다? 갔을 때는 이제 위에 사당 있잖아요.
예.
예, 사당에서 가장 왼쪽에 불경? 불경 만지고 그리고 옆에 이제 사람들 뭐 사람 이름으로 부처님 불상 같은 게 있더라고요.
예, 예, 불경. 아, 그거 돌아가신 분들 이 명단이에요.
그것도 굳이 꺼내서 한번 들어보고 다시 넣어 놓고 닫고.
아, 그걸 만졌구나.
거기 되게 많잖아요.
어, 그러면은 불경 만졌을 때 읽었어요?
네. 그리고 네네. 네. 불경은 저 안 읽었어요. 그 약간?
아니요, 친구들.
진짜 약간? 저가 진짜 약간?
오케이.
중얼거리듯이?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에 이제 밑에 스님 계시던 집에서는 저 기억이 안 나요, 거기는. 그리고 폐온천을 가서는 양말이랑 목도리 그리고 사진.
양말, 목도리, 사진.
장부.
장부요?
어, 장부.
네, 장부가 있더라고요.
그거 우리가
장부하고 이제 처가 성경, 일기.
양말, 목도리, 일기.
일기.
네.
오케이, 오케이.
딱 요렇습니다.
뭐, 네. 뭐 평소에 이렇게 만지는 거 좋아하세요?
너무 궁금해 가지고 쭈그려 앉아 갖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이분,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이거 죄송할 문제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거를 제보자님이 그 뭐 잘못했다 뭐 그걸 떠나서 어디에서 어떻게 붙어왔는지를 역행을 해야 돼.
네.
다시 가봐야 될 것 같기도 해. 사실 이 친구를 데리고 갈지 저희가 혼자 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여기가 제보자님한테 너무 죄송한 얘기인데 하루
그죠.
네.
만에 안 된다는 게 뭐냐면은 어디서 왔는지를 여기 집을 막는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이분이 만약에 저희 쪽 당직기 서비스를 받는다고 치면은 당직기도 해야 되고 항마력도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흉가도 가야 되고 막 이렇게 세 개 네 개를 해야 되는 거잖아.
네.
3콤보.
그러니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린다고. 그 제보자님 어디 사세요?
저 경상북도 구미 살고 있습니다.
되게 멀리 가셨네, 구미에서. 그럼 그죠?
진짜 멀리 가셨네요.
오토바이 좋아하시네.
네.
근데 오토바이 타야 되는 분들은 되게 더 조심해야 돼, 이런 거에서.
맞아요. 특히나.
네, 사고가 되게 크기 때문에 더 조심하셔야 되고, 제보자님 우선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왜냐면은 얘네들도 뭔가를 하기에는 그게 쉽진 않아요, 사실.
네. 네.
근데 제보를 빠르게 해주신 건 맞아요.
네네.
그거는 정말 잘하셨는데 문제는 어떤 게 붙어왔는지는 저희는 뭐 감을 잡을 수가 없어요.
네.
사실 사고를 당하신 분이 붙어온 건지 아니면은 뭐 진짜 흉가에서 좀 이상한 마탱이 간격이 붙어온 건지는 알 수가 없긴 한데, 우선 가서 뭔가 저희가 확인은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체크.
근데 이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우리 강아지들, 귀여워.
네.
아, 너무 귀엽다.
우리 강아지들 있으니까 그래도 좀 안전은 하겠죠, 사실. 예, 걱정은 하지 마시고 우선 당분간 오토바이 같은 거나 이제 좀 이동수단에서 일 때문에 타는 건 어쩔 수 없긴 한데, 그런 거 지금은 지금 안 좋은 기운이 묻어 있는 거잖아요, 사실.
네. 네네.
네.
그럴 때는 이제 오토바이나 좀 위험한 것들은 좀 자제하시는 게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 오줌 싸는 거 왜 <laughs> 찍어줘? 왜 그러지? 애들 화장실 간 건데.
쟤도 개권이 있어요.
예, 제보자님 왜 찍으신 거예요, 귀엽게?
저희 애가 이 정도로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어허, 너무 귀엽네.
귀여워. 귀여워. 알겠습니다. 우리 제보자님 일단은 저희가 그 한번 만약에 늦게 가게 된다면은 부적 먼저 보내드릴 테니까 집을 좀 많이 비워주실 수는 있나요?
네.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뭐 1 주든 2 주든 1 달이든 가능합니다.
그러면 2달만 쓸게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야, 뭐가 따라왔을까?
아, 근데 진짜 확실히 뭔지 알 수가 없어. 이게 겁을 더 줄 수도 없는 거고 겁을 안 줄 수도 없는 거고 해서.
그죠.